웃어.
웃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웃어, 웃어, 웃어.
자, 소리 내서.
재민이 웃어봐. 재민아. <laughs> 지민이가?
밑에 지민이가 없네.
응, 지민아. <laughs> 안 웃어?
재민이가. 재민아, 웃어.
재민이
소리 내서. <laughs> 아, 이건
소리 내서. 까꿍.
아이.
까꿍 말고 하하하하하하. 재민아. 까꿍. 하하하하하. 웃어봐. 노래 좀 해봐. <laughs> 어제 아줌마가 태극기 흔들면서 뭐라고 노래했어? 아, 저기 앉아서 노래해 가서.
자, 저기 지민이 옆에 앉아.
재민이도 거기 앉아. 응.
옳지.
노래해봐요.
아, 이뻐.
태극기가 바람에 노래해봐.
네.
곰 세 마리 할까? 아빠 곰. 아빠 곰은 엄마 곰은 아기 곰은 아기 곰. 아기 곰 너무 귀여워. 머리 꽝꽝꽝 머리 꽝. 우쭉 우쭉. 잘한다 해야지. 응? 으쓱으쓱 잘한다. 으쓱 으쓱 잘한다. 나비야 좀 해봐. 나비야 해봐. 응? 재민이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laughs> 지민이도 해. 나비야. 비야. <laughs> 태극기. 태극기 해봐. 태극기가 해봐. 바람에.
이제 웃네. 아,
<laughs> 해봐. <laughs>
자, 웃어.
웃어.
재민이.
재민이 웃어.
소리 내고 웃어. 재민아.
아까 잘 웃더만.
이모 불러봐. 이모. 어? 아니, 여기서, 거기서 해. 이모한테 말해봐. 이모. 이모 불러봐. 이모. 이모 해봐.
엄마,
보고 싶어요.
피플.
싶어. 빨리 와요. 그래. 어? 빨리.
아니야!
아니야. 은나 언니 해봐. 은나 언니.
아니,
보고 싶어.
피플.
하나 언니. 응, 응, 하나 언니. 응, 하나. 하나.
아니야,
언니.
아니,
빨리 와. 그래. 응? 빨리 와. 빨리 와.
왜?
뭐해? <laughs> 재민이 뭐해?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해봐. 응? 재민아. 재민아? 아빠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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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해? 아빠 날씬해, 뚱뚱해?
자기네,
날씬해?
<laughs> 뭐야 또.
아빠가 날씬해?
자기네,
아빠 배 뚱뚱해, 날씬해?
자기네,
날씬해? 아빠 배 뚱뚱해, 날씬해?
자기네,
날씬하대 자꾸. 아니야, 웬일로 이렇게 뚱뚱하잖아, 아빠 배.
웬일로도?
아빠 배?
두루, 세요,
뚱뚱해? 재민아! 재민아! 재민아, 이모 안녕, 빠이빠이. 이모 안녕, 빠이빠이.
빠빠이.
안녕. 배꼽 인사 좀 해봐. 아이, 잘하네. 재민이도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아이고. 아이, 잘하네. 이모 여기 없어, 엄마야. 끊어요. <laughs>